자, 갓선묵의 일풀, 오늘은 육 강의 마지막 문제를 풀어볼게요. 십육 번입니다. 그림은 남반구의 해역 A, B, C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는데요. 자, 이 문제는 마지막 문제답게 좀 까다롭습니다. 삼 점짜리 문제이기도 하지만 남극이 있어요. 위도 삼십 도와 육십 도, 뭐죠? 편서풍대예요. 바람이 어떻게 불까요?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남극은 남쪽이잖아요. 남쪽에서 이쪽을 보면 북쪽이 됩니다. 그럼 이게 북쪽이고 남쪽이니까 이쪽은 동쪽이 있고 이쪽은 서쪽이 있겠죠. 편서풍은 서에서 동으로 이렇게 부는 바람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지나가요. 해류도. 남극 순환류가 이거예요. 굉장히 세요. 그래서 남극 주변을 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아가기 때문에 B는 여기가 이제 쏙 들어간 바다고 여기 남극 주변에 저거 외대뢰 아니야? 빙고. 외대뢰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제 남극 저층수가 만들어진 해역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냥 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A는 뭡니까? 이렇게 불어가던 해류가 이제 대륙에 부딪히면 이리로 가야 되겠죠. 극지방에서 적도 쪽으로. A는 한류가 흘러가는 지역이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기역 A 해역에서 해류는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고위도 극지방에서 저위도 적도 쪽으로. 니은, 야, 기역 땡! 니은 B 해역에서 침강안에서는 적도를 향해 흐른다. 그렇죠. 북대서양 침수 여기서 가, 아니 남극 저층수 가라앉아서 바다 바닥을 따라 적도인 데까지 쭉 흘러갑니다. 니은 맞는 얘기고요. 디귿 C 해역에서 표층해수의 이동은 C는 위도 삼십 도에서 육십 도 사이 편서풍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람이 서쪽에서 불어오니까 해류도 서쪽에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간 남극 순환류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쪽에서 동쪽이 일어난다. 디귿이 맞는 얘기. 답은 니은 디귿입니다.